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양한 키링을 리뷰하고 인기 상품을 비교해볼게요. 어떤 키링이 가장 기능적이고 귀여운지 함께 확인해봐요. 오 위입니다. 주문제작 주차번호판 키링은 디자인이 훌륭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. 깔끔한 품질에 추천하지만 영문 이름 실수가 아쉬웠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소풍 마이퍼피 키링 사 종 세트는 귀여운 디자인으로 가방에 귀엽게 걸 수 있는 액세서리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우정과 커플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제이블룸 귀염뽀짝 스마일 뭉게구름 키링은 디자인이 사랑스럽고 가격도 저렴해요. 크기도 적당하고 아이 친구들에게 선물하기 딱 좋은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버블리데이 귀여운 니트 곰돌이 키링 이 종 세트는 가방에 귀여운 포인트를 더해줍니다. 블랙과 핑크의 조화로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친구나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고 유용한 액세서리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버블리데이 갸우뚱 오리 키링은 정말 귀엽고 크기와 품질 모두 만족스러워요. 저렴한 가격에 패션의 생기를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친구나 가족 선물에도 제격이에요.